예, 저는 이름은 손영진입니다. 그리고 올해 이제 70살, 고향은 충북 제천입니다. 뭐 유년 시절은 특별한 게 없고요. 이렇게 좀 그 아버지 부모님들이, 그러니까 아버지가 좀 이렇게 좀 뭐랄까 무서웠어요. 그래가지고 뭐 이 방에 놀다가도 아버지가 들어오시면은 이제 정적이 흐르고 멈추고 이렇게 좀 무서운 그 아버지를 모시고 살아온 것 같습니다. 어릴 때. 학교는 시내에서 살았는데 초등학교는 그 제천 동룡 초등학교를 다녔어요. 그래서 거리는 한 어린 나이로 볼 때 한 15분 정도 걸린 것 같고 도보로. 중학교는 제천중학교에 다녔기 때문에 거기도 거의 비슷한 거리였고, 또 제천 고등학교는 이제 제가 시내에 살다가 또 농촌으로 가는 바람에 고등학교는 버스도 귀한 시대였기 때문에 도보로 다녔습니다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다녔고, 비가 올 때는 우산이 없어가지고 비닐을 하우스에 비닐을 씌워가지고 이렇게 씌우고 다녔습니다. 그 당시에. 군대는 제가 75년도에 갔습니다. 그래서 78년도에 전역을 했고요. 그 이후에 이제 그 군무원 그 공개도 아니고 그때 그 제가 여기 제천에 5탄약창이 있어가지고 근거리에 탄약창이 있어가지고 정보를 입수해가지고 옛날에는 그때는 공개 채용이 없었어요. 그냥 귀로 들은 바로 인해 가지고 귀에 접하해 가지고 군무원 시험을 갖다가 치렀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당시 80년도인데 80년대에 군무원 시험을 쳐서 원주 분지사에서 이제 시험을 치렀는데, 그때 제가 직렬이 탄약 검사였습니다. 그 탄약을 검사를 그 시험을 치러서 합격을 해서 처음으로 이제 그 80년도 7월 1일 날 임용돼 가지고 멀리 홍천으로 발령이 나서 거기서 근무하게 됐습니다. 그때.
군무원 생활에는 좀 내가 탄약 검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탄약에 대한 성능이라든가 탄약의 불량탄을 색출하고 그런 이제 전문적인 탄약 검사인데, 한 번은 그 탄약 검사관으로서 탄약 추진약을 그걸 좀 처리하다가 실수를 해가지고 불이 나가지고 이제 온몸이 다 이게 화상을 입은 적이 있고, 그래서 좀 병원에도 몇 주 치료한 적도 있고, 또 두 번 정도는 제가 좀 그렇게 탄약에 대해서 좀 피해를 본 기억이 있습니다. 지금은 그 화상의 그 딘 자국이 여름에 그랬었는데, 그 여름에 그 딘 자국이 좀 검어지는 상황이 되고, 또 이제 여름이 지나면은 피부가 이렇게 색깔이 이제 원상복구되는 그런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, 지금. 저는 80년도 7월 1일에 임용을 해서 2014년도 6월에 퇴직을 했습니다. 만 34년 근무했습니다. 퇴직 후에는 제가 제 고향, 할아버지 때부터 살던 그 고향에 땅이 좀 있어서 그 땅으로 지금 한 1000평 정도 되는데 그걸로 농사를 지으면서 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. 요즘은 그 이제 노인네들이 많이 선호하는 파크 골프를 갖다가 작년 <laughs> 1년 6개월 됐습니다. 작년에. 그래서 그걸 열심히 운동하면서 공을 쳤는데 작년에 한 3개월 정도 연습하고 한 결과 그 시협회에서 파크 골프 경기대회에서도 단체전으로 나가가지고 2등도 한번 해보고, 또 제천시에서 하는 거기 나가가지고 개인전으로 3등도 해보고, 그래서 보람을 느낍니다. 요즘. <laughs> 앞으로는 뭐 특별한 건 없고요. 좀 그 집에 있는 땅에 이제 그 뭐 곡식이라도 여러 가지 심어서 그런 것도 좀 집에 활용을 하고, 또 뭐 건강 지키면서 이렇게 살아가고 싶습니다. 근데 아쉬운 건 뭐냐면, 제가 일남 이녀가 있는데 다 홍기가 지났습니다. 그래서 이 삼남매가 아직까지 <laughs> 그 결혼을 안 하고 있는 가운데 좀 마음이 답답합니다, 지금. 그래서 얼른 빨리 결혼을 해가지고 그 가정을 이뤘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우리 딸, 큰딸 손아면이, 둘째 딸 우리 손혜린, 우리 막내 아들 손민기, 참 잘 커줘서 고맙다. 아쉬운 게 뭐냐면 빨리 결혼해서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면서 늘 건강하고 행복한 직장 생활 하기를 바란다. 고맙다. 그리고 우리 와이프, 그동안 나를 이렇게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랑합니다. 라고 외치고 싶습니다.